빅민게임. 자, 여러분 안녕. 자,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여태껏 제가 후, 절대로 하려고 하지 않았었던 바로 그 게임, 공포게임 Five Nights at Freddy four 프레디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난 진짜 무서운 거 못하거든요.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아, 일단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캠을 켜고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풀, 프레디를 해보려고 하는데 하, 걱정입니다. 전 프레디도 처음이고 어떤 게임인지도 몰라. New game. 아, 아, 나 이, 이런 분위기 너무 싫어. 아, 뭐, 아, 뭐야. What did you he do this time? He locked you in your room again. 어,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 뭐야? 뭐야, 뭐야, 프레디 원래 이런 게임이었어요? 어, 내가 본 프레디랑 좀 다른데? 어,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, 프레디가? 이상하네? 어, 울어! 왜 울어? 울지 마! 왜 울고 그래? 어, 오른쪽에 있는 애가 쳐다봐, 막. 어, 눈동자가 따라와! 하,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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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발소리 들리는데? 발, 발, 발소리. 나 나가봐야 되나? 나가면 죽는 거 아니야? 아, 아, 뭔 소리야! 아, 나갈게, 나갈게. 어, 왜 울어? 왜 엎드려 울어, 왜? Tomorrow is another day. 오늘은 또 다른 날이야. 아, 내일 또 다른 날. 뭐야? 클릭. To run the door. 아, 아, 어두워, 이씨. Listen carefully. If you hear writing, holding, shut. If you don't, the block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click here. One, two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 <laughs> 아이씨, 어, 어, 놀래라. F클릭, F클릭. 아, 뭐 어쩌라고? Press X here. Hide. 뭐? 뭐 어떡하라고? 아, 뭔데? 뭐 어떡하라고 이거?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야 이건? <clears throat> 아, 뭐야? 웬 곰인형이 하나 있어? 이걸로. 아! 아이씨! 뭔데? 이게 뭔데? 아, 오케이, 다시 한번 한 번 더 가자. 아, 또 여기야! 아, 여기 싫어. 딴 데로 가, 딴 데로. 그래, 딴 데로 가자. 아, 아, Press X hide. 아, 뭐 어떡하라는 건데 여기서? 문 닫고 있어? 아, 그래서 닫고 있으면 되나 그냥? 닫, 닫고 있으면 되나 그냥? 갈라나 알아서?
닫아 문 그냥. 그래서 오 일 동안 있을 필요 없어. 딴 데로 가고 싶어. 나 여기 싫어. 아, 여기 싫다니까? 아, 나 딴 데로 가고 싶은데 이거 항상 딴 데로 가는 법을 몰라. 아닌데 이게? 닫고 있으면 시간은 가는데 계속, 그치? 근데 어떻게 어떻게 딴 데로 가는 거야 이거? 딴 데로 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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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 아, 벽지 보고 놀래냐? 아, 나 딴 데로 갈래. 보내줘. 어떻게 가야 돼? 어디로 가? 뭐 어디로 가라고? 아니, 나 키를 모르니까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? 둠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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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다가 이거 또 이거 떠주고, 어? 둠칫 헛? 어디로 가라고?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? 어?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? 아, 나 이 게임 너무 싫어. 내가 이걸 왜 했지? 이거 잠그면 되나? 이렇게 못 잠그나? 찰칵하고 못 잠그나? 못 잠궈? 아, 딴 데 가자. 나 여기 싫어. 키보드 막 눌러보자 일단. 알트로도 안 가지고, 이걸로도 안 가지고, 이거 안 가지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영. 헛. 아무 데도 안 가지네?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아, 너무 무서워 이 게임. 어. 뭐야? 아무 데도 안 가지잖아. 빠빠빠빠빠빠빠. 어떻게 가라는 거야?
어? 뭔가 반짝, 반짝여, 뭔가 반짝여! 뭐야, 왜 이래? 왜 반짝거려? 뭐야, 왜 반짝거리는데? 뭐야, 뭐가 반짝거려? 왜 반짝거리는 거야, 왜? 왜 반짝거리냐니까? 그만 반짝거려. 아! 아!